여름의 한복판 무더위 속에서 다들 안녕하신가요? 더위를 피해 바다나 수영장으로 떠나거나 에어컨 빵빵한 실내에서 느긋하게 쉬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반대로 열은 열로 다스린다. 이른바 이열치열이라고 하죠. 요즘 대세인 매콤 후끈한 마라탕을 먹으며 몸을 덥히고요. 목욕탕이나 찜질방에서 땀을 내며 여름나기 하는 분들도 종종 보입니다. 찜질방에 가면 빼놓을 수 없는 재미. 뜨끈한 탕이나 사우나에서 땀을 뺀 뒤 먹는 삶은 달걀과 식혜 한 모금이면 여기가 바로 천국이죠. 달콤 시원한 바나나 우유와 냉커피도 빼놓을 수 없고요. 이런 목욕탕이나 찜질방, 앞으로는 좀 더 안심하고 갈 수 있게 됐습니다. 이달부터 수질 관리 기준이 더 강화됐거든요. 매년 1회 저수조 청소와 레지오넬라균 측정 등 강화된 수질 검사가 시행됩니다. 목욕탕과 찜질방에서 이열치열 여름나기, 올해 무더위도 씩씩하게 물리쳐보자고요.